자, 하나, 둘, 셋, 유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서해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려했던 일이 일어났어요. 이번 한섭 퍼니싱의 다음 압축 버전 소식이 나왔는데, 루시아 서염, 그 다음 팔찌, 그 다음에 이제 팔찌란다, 팔찌, 그 다음에 이제 나나미 망성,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것이 무엇이 문제냐? 우리는 이제 육 주 안에 서염과 망성을 뽑아야 하고, 전무까지 하려면 상당한 양의 불카가 소모될 전망이 보이고요. 총 소모되는 불카는 사만 오천 불카입니다. 이게 계산기를 현재 돌리게 되면은 현재 이제 몸을 뽑는데 천오백 불카가 들어가요. 거기에 플러스 칠천오백, 이게 전무 천장입니다. 예. 그러면은 이만 이천, 이만 이천오백 불카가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곱하기 이 하면은 사만 오천 불카가 들어가요. 이게 나나미, 나나미 망성과 루시아 서염을 뽑는데 들어가는 총 불카량이고, 여기에서 만약에 전무가 빗돌이 났다 라는 전제하면은 이제 여기에 플러스 만 오천 불카가 들어가게 됩니다. 아이고, 만 오천 불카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약 육만 불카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이제 다음 이번에 이제 너, 이번에 더 다가올 압축 버전 준비 잘 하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이벤트나 이런 거 영상은 현재 지금 여기 보시는 영상에 있는 피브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권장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다들 이 육만 불카 잘 준비하시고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다들 유바 슬라이드 탁!